전진건설 로봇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
아하.
20,800원에 10% 들고 계시고요. 대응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왔는데 전진건설 로봇 지금 로봇 관련된 종목 들고 계신데 내일이면 또 로봇 관련된 이벤트가 또 있거든요.
네. 근데 이 사실 전진건설 로봇은 이름에 로봇이 들어가고 로봇 관련된 솔루션 그 사업도 있긴 한데 이 콘크리트 펌프카가 주력이거든요.
네. 맞습니다. 그쵸, 그쵸. 맞아요. <laughs> 이 종목에 대해서는 최근에 상장한 지도 얼마 안 된 종목이기도 하고 주가가 그렇게 반응이 시원하게 나오고 있진 않는데 오늘만큼은 그래도 반등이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종목 한번 진단 받아보도록 할게요. 전문가님, 두 번째 종목은 전진건설 로봇입니다. 이 종목은 어떻게 바라보실까요?
네, 일단은 전진건설 로봇 같은 경우에는 콘크리트 펌프카 말씀 주셨던 것처럼 국내에서는 점유율 1위를 보유를 하고 있고 북미 시장에서도 25% 이상 이제 또 점유율을 보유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. 그러면서 이제 최근에 상승이 나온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생각을 해보면 결론적으로 이제 이 트럼프에 대한 수혜를 또 받는 종목이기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전진건설 로봇이 미국 시장에서 상당히 점유율을 크게 가져가고 있잖아요. 그러면서 결국 이제 미국이 최근에 인프라 투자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그러면서 실적 자체도 상당히 또 꾸준하게 매년 흑자를 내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좋은 실적을 어느 정도 가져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로봇에 대한 모멘텀보다는 이제 뭐 건설, 인프라 쪽에 대한 모멘텀이 조금 더 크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최근에 이제 흐름을 봤을 때 어느 정도 바닥을 잡아주려는 시도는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추세를 끌어올려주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, 다만 지금 매수가가 20,800원 수준이잖아요. 20,800원 수준이라고 했을 때 지금 보게 되면은 다음 이 강력한 매물 구간이 어디냐라고 하면 딱 매수가 근처 부근이 될 것 같습니다. 약 한 19,000원 구간에 상장 시에 강력한 매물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, 그 구간에서 지금 연속적으로 같은 윗꼬리를 그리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. 이 구간의 저항 구간이 강력하기 때문에 최근에 뭐 전진건설 로봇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안정적인 기업이고 뭐 트럼프에 대한 수혜를 어느 정도 받을 수 있기는 하지만 이 매물 구간에 막혀 떨어지면서 계속해서 같은 구간에서 윗꼬리를 그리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1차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를 바로 보기에는 조금은 무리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지금 이 구간 자체가 2만 원보다 조금 더 이제 아래쪽인 약 한 19,000원 정도 구간 근처가 될 것 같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1차 목표가는 19,000원으로 잡고 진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
그러면서 오늘 어느 정도 탄력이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사실 또 물량 자체는 그렇게 강력하게 들어가지는 않는 모습이거든요. 이전에도 이보다 더 강력하게 물량이 들어갔기는 했지만 정확하게 또 같은 구간에서 막혀서 움직이지 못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일단은 목표가 자체를 매수가보다는 19,000원 정도로 일단 잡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어찌됐든 뭐 꾸준하게 흑자도 나타내주고 있는 기업이고 그 다음에 뭐 대선에 대한 수혜도 받을 수 있다라고 했을 때 지금 상황에서 그래도 바닥 정도는 계속해서 지켜주면서 추세를 좀 끌어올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1차 목표가 19,000원 정도로 잡고 그 구간을 뚫어주면은 매수가까지는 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다라고 했을 때에는 다시 한번 또 이제 이 윗꼬리를 그대로 그리면서 한동안 횡보 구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1차 목표가 19,000원으로 잡고 그 구간을 뚫어주면은 매수가까지, 만약에 그렇지 않다라고 했을 때에는 다시 한번 또 길게 횡보를 할 수가 있으니까 19,000원을 뚫어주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정리하고 다른 종목으로 교체하는 쪽으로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랑 지금 바라보시는 목표가가 비슷한 수준입니다. 19,000원을 우선 뚫어줘야 매수가까지 올 수 있다라는 점을 짚어주셨으니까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, 지금 채팅창에 저평가 우량주 매수님께서 아, 이 종목도 결국에는 도람프 수혜주네 이런 얘기를 해주시고 계신데 맞습니다.
네.
건설기계 섹터랑도 연관이 되어 있다 보니까 관련된 종목으로 함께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